매일 10분씩 하루에 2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나는 아픈데 병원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것만큼 답답한 게 진짜 어디 있을까요? 오늘은 이 너무나 생소한 질환인 신체 증상 장애에 대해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소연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신체 증상 장애 원래 있던 질환인가요?
오래전부터 있던 증상입니다. 과거에는 히스테리나 브리케 증후군이라고 불렀는데요. 이 질환의 다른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영화 마이걸 들어보셨나요?
네, 마이걸 봤어요.
네. 사춘기에 접어든 소녀 베이다가 그 신체 통증을 자주 호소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아, 네네네네.
연인 상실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신체 증상으로 표현됐던 것입니다. 그것이 신체 증상 장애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정신적으로 마음이 좀 힘든 상태일 때 몸으로 나타나는 통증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네, 그 환자 입장에서는 의학적 치료를 받을 정도로 다양한 신체적 증상을 반복적으로 겪고 있지만 신체적인 기능에는 이상이 없어서 어떤 질환도 찾아내지 못하는 경우에 신체 증상 장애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신체 증상 장애가 생기는 원인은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생물학적인 원인, 심리적, 환경 문화적인 요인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원인으로는 우리 몸의 통증을 받아들이는 신경계가 적절한 자극에 적절한 반응을 보일 수 있도록 조절되어야 하는데요. 그 자극을 너무 적게 받아들이거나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여서 통증을 느끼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심리적인 원인은요?
마음속에 그런 어려움들, 그런 감정들이 적절하게 표현되지 못하거나 긍정적으로 해소되지 못할 때 불안이나 갈등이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구 사회보다 신체 증상의 발생 비율이 높은데 그 이유가 바로 환경 문화적 원인 때문입니다. 참고 뭔가 억누르는 것이 미덕으로 생각하는 문화적 배경과 우울하고 불안하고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은 정신질환자가 아니냐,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두려움 때문에 유발되는 신체 증상들이 모두 환경 문화적인 원인으로 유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이유로 병원을 찾는 분들 많으신가요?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신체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 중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경우가 무려 10에서 40% 정도가 되고, 국내 종합병원 내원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11.5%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렇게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은 늘고 있지만 정신과를 찾아 검사하는 경우는 오히려 좀 드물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네.
신체 증상 장애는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병원을 찾으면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일반적인 증상으로는 근육통, 무기력감부터 속쓰림, 복부 팽만감 등의 소화기계 증상이 있을 수 있고, 두통, 어지럼증, 손발저림 등의 신경계 증상, 가슴 답답함, 숨막힘 등의 신경계 호흡기계 증상도 있습니다. 또 여성분들은 생리불순이나 생리통, 그리고 하복부통 등의 비뇨기 생식기계 증상까지 매우 다양한 신체 증상도 나타낼 수가 있어서 딱 한 가지 증상이라 말할 수 없이 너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증상도 중요하지만 통증의 부위와 지속기간이 계속 또 바뀌기도 하고요.
네.
그런 통증의 악화와 호전을 또 반복하는 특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증상들이 얼마나 지속되면 병원을 찾는 게 좋을까요?
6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에 진단을 하고 있지만 뚜렷한 원인 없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그런 반복되는 신체 증상이 있다면 전문의의 정확한 평가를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지속되는 증상을 방치하게 되면 혹시 다른 질환으로도 나타날 수가 있을까요?
우울이나 불안, 수면장애 증상이 공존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일상생활에도 크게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겠죠.
선생님 말씀을 좀 이렇게 듣다 보니까 건강 염려증이랑 좀 약간 증상이 비슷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네. 건강염려증은 증상 자체는 가벼운데 그 증상에 과도하게 몰입하고 걱정하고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신체 증상 장애는 뇌에서 직접 신호를 보내서 실제로 신체에 증상이 나타나고 이로 인해서 신체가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체 증상 장애 진단은 어떤 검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나요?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에 맞는 검사를 시행해서 실제 건강에 문제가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증상을 계속 호소하면 정신과적 면담 그리고 병력 청취, 체계적 진단 기준에 근거한 진단평가를 실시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감별이 필요한 증상이 우울장애, 공황장애 등의 증상입니다.
두 질환과는 왜 감별이 필요한 거죠?
신체 증상 장애 증상과 비슷한 범위에 있고 또 동일한 증상들이 공존한다고 보기 때문에 두 가지 질환은 배제되어야 합니다. 또한 환자 스스로 스트레스성 마음병임을 인식하고 있는 화병의 경우에도 배제되어야 합니다.
신체 증상 장애로 만약에 진단을 받으면 어떤 치료가 이루어지나요?
네. 인지행동치료, 그리고 심리치료, 또 이완요법, 행동치료를 비롯해서 때에 따라서는 약물치료가 진행됩니다. 또 환자의 마음 상태를 살피는 치료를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도록 유도하고 의사와 정기적으로 만나서 스트레스 및 심리 상태에 집중하여 면담을 시행하게 됩니다.
네. 약물 치료는 어떤 경우에 하게 되나요?
통증이나 신체 증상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호소할 경우에, 또 신체 증상으로 인해서 우울, 불안, 불면 등의 2차적인 증상이 관찰될 때 필요합니다.
치료 중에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 같은 것도 있을까요?
스스로 자신의 증상이 심리적인 요인에 기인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치료에 대한 의지를 다지고 치료 기간 동안에 혼란스럽지 않도록 한 명의 의사를 믿고 지시를 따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주변에 보면 자기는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신경성 위염, 신경성 두통 이란 이야기를 듣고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이런 경우에도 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까요?
그런 증상이 6개월 이상 반복적으로 지속되는 상황이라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도 신체 그 증상 장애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특히 소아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아이들의 경우에는 여러 증상이 또 이제 한꺼번에 나타나기도 하고 또 하나의 증상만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복부 통증이 가장 흔하게 나타나고 아침에 못 일어난다, 그런 좀 모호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신체 증상이 나타날 때 지나치게 걱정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신체 어느 부분이나 좀 관심의 초점이 이제 될 수 있습니다. 신체 증상과 관련된 장애는 남아와 여아에서는 동일한 비율로 관찰되지만 청소년기에는 여자아이들에게서 더욱더 흔하게 관찰된다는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이런 신체 증상 장애를 겪게 되는 특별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 다양한 원인들이 있긴 하지만 가족들 중에서 좀 많이 심하게 아픈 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가족이 이제 아픈 모습을 보면서 병에 대한 불안, 두려움 이런 것을 좀 신체 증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특히 이제 아픈 대상이 부모님일 경우에 부모님을 잃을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 때로는 이제 자신이 가족을 아프게 했을지도 모른다는 죄책감, 이런 마음들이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체 증상 장애로 고생하는 가족이 있다면 어떻게 도와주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절대로 꾀병이라고 치부하면 안 됩니다. 환자 본인은 통증으로 인해서 매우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 있습니다. 신체 증상을 겪고 있는 가족의 고통에 관심을 가지고 감정에 공감하고 서로 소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지금 겪고 있는 그 증상이 기질적인 이상으로 생긴 것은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불안해하지 않도록 안심시켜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매일 10분 습관처럼 닥터OBS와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하루 2번. 만나요.